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오선입니다. 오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곳은 바로 이 집입니다. 저희 이제 아시는 이모님의 친구분의 집인데요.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의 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우선 여기 땅 모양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빠지는 거 없이 총 백이십육 평에 두 분이서 가꾸기에 아주 딱 좋은 사이즈의 태양광까지 있는, 네, 전기료 부담 없는 대지는 백이십육 평이고요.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연산홍이 아주 이쁜 오늘의 집은 매물번호 일칠오이공이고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입니다. 매매금액 이억 사천이고요. 대지는 백이십육 평, 건물은 삼십삼 평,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단층 일 층 건물이고 조그마한 밑에 지하 공간이 있더라고요. 천구백팔십삼 년도 건물이지만 완벽하게 올수리를 한 곳입니다. 벽돌 구조로 방 세 개, 욕실 한 개, 난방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주차는 뒤편으로 한 대를 할 수 있는 남서향 집인데 오후 늦게까지 햇빛이 굉장히 잘 들더라고요. 그리고 입주 가능일은 협의 가능하고요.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냉난방기 요즘에 설치하면 네, 전기 부담 네, 없는 그런 집이에요. 아무래도 내 마당이 있다라는 거는 나만의 정원을 이렇게 이쁘게, 와, 꽃잔디도 너무나 이쁜데요. 네, 이렇게 잔디 마당까지 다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크게 와서 네, 할 건 없을 것 같아요. 네, 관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새 집도 이렇게 지어 놓으셨고, 우선 수도 설치를 뒤쪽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수도 길게 이제 이어서 앞에 촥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뒤에 공간에서 요거는 제가 이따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공간이 어, 너무나 요긴하게 잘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에 마당은 충분한 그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텃밭 공간도 역시 충분하게 만들 수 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요쪽. 어, 엄소장, 그럼 주차를 어떻게 하나? 네, 바로 여기가 약간 뒤쪽으로 이제 저희 요 땅이 있잖아요. 그래서 꽃잔디를 이렇게 촥 설, 이게 이쁘게 꾸며놨는데 요쪽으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차를 이렇게 주차한 것처럼 네, 바로 요쪽 뒤편으로 주차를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뒤편으로 주차를 하고 시장을 보셨다고 하면 요렇게 네, 바로 들어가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네, 그런 곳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캐노피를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을 보셨으면, 네, 여기 약간 비도 안 맞, 안 맞고요. 네, 바로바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북천안 톨게이트가 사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져 있으니까 접근성 또한 끝내줄 것 같아요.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함께 저랑 살펴볼게요. 완벽하게 올수리를 해놨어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안에 편백을 다 돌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들어왔었을 때 나무 향기가 은은하게 나는, 네, 그런 곳이에요. 우선은 하루 종일 이제 남서향 쪽이다 보니까 하루 종일 햇빛 잘 드는, 네, 그런 곳인데 방 사이즈 하나, 네, 방 굉장히 크고요. 어, 부엌 공간인데 싱크대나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다 올수리를 해놓으셨고요. 여기가 아까 제가 어, 요거는 이따가 들어가면 공개하겠습니다 라는 공간이 짜자자잔, 어머님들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바로 이제 텃밭 공간으로 나갈 수 있게끔, 네, 이제 문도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 어, 겨울에는 고구마도 구워 드시면서, 네, <laughs> 약간 취미 공간? 네, 그리고 책도 읽고, 여기 뭐 다육이 같은 것들 키우셔도 될 것 같고, 여기를 나만의 공간으로 꾸미는, 네, 그런 곳이, 네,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쪽에도 방, 샤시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교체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널찍한 방인데 한쪽에 지금 붙박이장을 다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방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방 요렇게 총 세 개고요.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 하나와 빨래 같은 거, 네, 이쪽 세탁실과 빨래, 네, 다육이들도 보이네요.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일칠오이공을 검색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제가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이억 사천이고요. 여기 궁금하시면 OK부동산 어플을 통해서 자세한 정보 확인해 주시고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laughs> 네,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만 보내주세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언제 간다. 네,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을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